안녕하세요.
뭐야, 너 여기까지 웬일이야?
아, 저희 놀러 왔어요.
야, 너네 공부 안 해? 나 아메리카노.
아이, 비싼 거 먹어.
아니야, 그냥 싸.
아, 너 단 거 좋아하잖아. 이거 먹어. 티라미수. 맛있겠다.
그래, 그러면 티라미수 크림 라떼 아이스.
구천삼백 원입니다.
네, 여기.
아, 근데 혹시 아, 내가 낼게.
아,
그 혹시 할인되는 거 좀 있나요?
아, 예. 원카드 됩니다.
아, 예.
할인 카드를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.
어디 있었는데?
어, 오빠 그냥 내가 내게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, 아, 아니, 아니 어디?
다 찾았어요. 잠깐 기다려봐. 아, 여기 돈이랑요.
아, 예. 만 원 받았습니다.
두 사람은 데이트 비용 문제로 매번 이렇게 실랑이를 벌인다네요.
아니, 원래 오빠가 거의 다 냈는데 제가 올해 이제 취업을 먼저 해가지고. <laughs> 아, 그래서 자꾸 제가 산다 그래도 오빠가 자꾸 먼저 산다고 그러고 그러네요. <laughs> 아니, 뭐 그런 게 어딨어.
남자가 내야죠, 남자가.
작년까지만 해도 민호 씨와 같은 취업 준비생이었던 지안 씨. 그나마 아르바이트를 해온 민호 씨가 데이트 비용을 부담했다는데요.
자,
그 습관이 계속 이어지고 있답니다.
안녕하세요.
뭐야, 너 여기까지 웬일이야?
아, 저희 놀러 왔어요.
야, 너네 공부 안 해?
아, 쉴 때는 좀 놀아야죠.
아,
아야.
근데 이분 쌤 남친이에요?
어.
진짜 잘생겼어.
<laughs>
연예인 아니에요?
완전 야,
코가 와, 각이 그냥
네.
야.
직각 직각.
잘생겼지?
네.
오빠 여기 우리 반 애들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쌤, 근데 학교에서는 하나도 안 웃으시면서 남자친구.
어.
웃는 거 처음 보였어요.
야, 다 웃었어. 니들이 안 본 거야.
에이.
야, 너네 늦게까지 놀지 말고 빨리빨리 들어가.
네.
그래.
좋은 시간 보내세요.
응.
좋은 시간 보내세요.
네.
네.
요즘 애들 진짜 술집 잘나나?
올해 임용고시에 합격해 고등학교 교사가 된 지안 씨.
그래. 그 정도 약해.
시원하게 드세요.
어.
그런 그녀에게 민호 씨, 할 말이 있어 보입니다.
근데 제자들이고 한데
아, 그치. 좀 사줘.
그 음료수라도 좀 사줄 걸 그랬나 보다.
그러게. 근데 쟤는 음료 있으니까.
응. 아, 근데 저기 지안아, 그 내가 지금
어?
어,
그럼, 그럼 되지 뭐. 정말 맛있게.
응.
여자친구 제자들에게 멋진 애인으로 보이고 싶은 민호 씨. 그 마음을 지안 씨가 읽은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
진짜요?
되게 좋아하네?
그런데 자리에 돌아오자마자 노트북을 꺼내는 그녀.
뭐해?
아, 아니, 학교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 이거 얼른 할게. 이십 분이면 돼, 이십 분.
아니, 우리 일주일 만에 만난 거잖아.
그래, 맞아. 그러니까 오빠 나 진짜 이십 분이면 되거든? 이거만 빨리 할게.
어, 잠깐만 이십 분만. 왜? 오빠!